다이어트 중인데 아무리 노력해도 살이 안 빠지시나요? 혹시 잠을 제대로 못 자고 있진 않으신가요? 수면 부족이 당신의 다이어트를 망치는 치명적인 이유 세 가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첫 번째는 식욕 폭발 호르몬 증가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 호르몬은 줄고 식욕을 자극하는 그렐린 호르몬은 늘어납니다. 결국 밤늦게 야식이 당기고 다음날 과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두 번째는 지방 축적 호르몬 증가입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늘립니다. 코르티솔은 우리 몸이 지방을 더 많이 저장하게 만들고 특히 뱃살 증가에 크게 기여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운동 능력과 회복력 저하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운동할 에너지도 부족해지고 근육 회복도 더뎌집니다. 결국 운동 효과는 떨어지고 피로가 쌓여 다이어트 의지까지 꺾이게 됩니다. 잠은 단순히 쉬는 시간이 아닙니다. 다이어트 성공을 위한 필수 조건이죠. 오늘 알려드린 수면 부족의 위험성을 인지하고 충분한 수면으로 건강한 다이어트에 성공하세요.